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지난번에는 여자가 관심 있는 남자에게 보내는 강력한 호감 신호 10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오늘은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보내는 강력한 호감 신호 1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는 여자와 달리 단순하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게 여자들보다는 더 쉽습니다. 남자들은 호감 있는 여자에게 티를 낼 수밖에 없는데요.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호감 가는 여자에게 남자들이 하는 행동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행동을 하는 남자가 있다면 관심 있게 봐주세요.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보내는 강력한 호감 신호 13가지. 남자가 차문을 열어준다거나 무거운 물건을 들어주는 등 남자들이 여자에게 하는 사소한 행동들이 있죠. 하지만 이런 행동들을 무조건 여자에 대한 호감 표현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매너라는 것이 몸에 배어있는 남자들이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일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남자가 호감 있는 여성에게 이런 매너를 보인다면 뭔가 티가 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촉이 좋은 여자라면 남자의 행동을 보고도 눈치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본인이 촉이 좋지 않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눈치가 없어도 100% 눈치챌 수 있는 호감 있는 여자에게 남자가 하는 행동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우선 카톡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 선톡을 자주 한다. 할 이야기가 없어 보이는데도 꾸준하게 선톡을 보내는 남자들이 있죠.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말을 잘하든 못하든 선톡을 보내는 남자는 여자와 뭔가 이야기거리를 만들려고 하는 최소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호감 있는 남자에게 선톡이 온다면 비싼 척 하지 말고 쌀쌀맞게 굴지 말고 다정하게 답장을 보내주세요. 두 번째, 카톡에 질문이 많다. 남자가 나와 카톡을 할 때 유독 질문을 많이 한다면 그건 호감의 표시입니다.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많다는 소리죠. 남자는 여자에게 호감이 생기면 그 사람의 모든 것이 궁금해지거든요. 또한 여자에게 궁금한 것을 물어봄으로 나의 행동과 스케줄, 외모 등을 여자에게 맞추려고 합니다. 세 번째, 카톡 메시지가 3줄 이상이다.
혹시 인터넷상에 떠돌아다니는 남자들끼리 보낸 카톡을 본 적 있으세요? 카톡 내용이 전부 단답뿐입니다. 남자들은 귀찮은 것을 아주 싫어해서 카톡 메시지를 길게 보내는 것 자체가 곤욕이죠. 하지만 남자들 스스로도 카톡 답장이 너무 짧으면 매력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호감 있는 여자에게는 카톡을 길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잘 들어갔어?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것도 잘 들어갔어? 요즘 날씨 추우니까 옷도 따뜻하게 입고 내일도 힘내 와 같이 조금이라도 길게 카톡을 보냅니다. 네 번째, 카톡으로 셀카 인증샷을 자주 보낸다. 뭐해? 라는 질문에 공원에서 산책 중이야 라고 답변하는 대신 인증샷을 보내는 남자들이 있는데요. 보통 여자들을 많이 본 남자들이 하는 호감의 표시입니다. 자신의 사진을 보냄으로써 한 번 더 자신을 여성에게 보여주고 싶고 여자의 사진도 받기를 바라는 거예요. 서로 사진을 주고받는다면 친밀감이 빠르게 상승하죠. 하지만 보통의 소심한 남자들이라면 잘 하지 못하는 호감 표현입니다. 그럼 이제 호감 있는 여자에게 남자들이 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다섯 번째, 이야기를 많이 한다. 호감 있는 여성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말을 경청해줘라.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니는 이런 말 때문에 많은 남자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남자들은 섬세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자의 말을 잘 들어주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오히려 여자의 말을 들어주기보다는 자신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하지만 이것은 당신과 가까워지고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 여자를 변호해준다. 남자들은 공감 능력이 부족해서 남에게 관심이 없는 편이에요. 또한 논리적이기 때문에 친구가 싸웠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공감하기보다는 누가 잘못했는지를 따지고 있죠. 하지만 호감 있는 여성에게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친구와 싸웠다는 여자의 말에 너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그 친구가 잘못했네 라고 편을 들어주죠. 논리를 따지지 않고 항상 당신을 변호해주고 편을 들어주는 남자가 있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 거예요. 논리적이었던 남성이 당신 때문에 감정적으로 변한 겁니다. 일곱 번째, 아이 컨택을 잘하지 못한다. 이건 남자와 여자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평소에 아이 컨택을 잘하던 사람이라도 누군가에게 호감이 생긴다면 눈을 쳐다보지 못하게 됩니다. 부끄럽고 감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평소에 당신의 눈을 잘 쳐다보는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못 쳐다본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여덟 번째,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 삐진다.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도 당신에게 서운해하고 삐지는 남자가 있어요. 이건 100% 당신에게 호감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사귀지도 않았는데 당신에게 삐진다는 것은 이미 당신을 좋아하고 사귀는 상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행동이죠. 남자들 중에는 망상이 심한 편인 사람도 있기 때문에 여자와 사귀기 전부터 결혼하는 상상까지 한답니다. 아홉 번째, 이상형을 물어본다. 남자는 관심 없는 여자에게는 절대로 이상형을 물어보지 않아요. 남자가 여자에게 이상형을 물어본다는 것은 긍정의 표시로 남자들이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서로의 이상형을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연애 이야기나 친밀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남자들은 내가 이상형을 물어봤으니 나에게도 이상형을 물어봐줘 라고 바라고 있을 거예요. 당신에게 호감 있는 남자라면 당신과 같은 사람을 이상형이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열 번째, 자신의 능력을 어필한다. 혹시 호감 있는 남자가 있다면 어떻게 행동하세요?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중 하나가 화장을 하거나 예쁜 옷을 입는 등 외모를 꾸미는 거죠. 그런데 남자는 외모를 꾸미기보다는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려고 노력합니다. 남자의 능력은 여자의 외모에 해당되는 것이니까요. 하지만 능력은 직접 눈으로 보여줄 수 없으니 스스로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에게 어필하게 됩니다. 뭔가 허세가 있어 보일 수는 있지만 당신을 위해 노력하는 거니까 귀엽게 봐주세요. 11번째, 다른 남자들과 다르다는 것을 은근히 어필한다. 게임에 시간 버리는 거 난 너무 싫어. 난 친구가 별로 없어. 친구 만나는 시간에 여자친구에게 투자하는 편이야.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보통 여자들이 남자들에게 싫어하는 모습이 자신에게는 없다는 것을 어필합니다. 나는 다른 남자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12번째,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한다. 보통 남자들은 집, 회사, 집이라는 단순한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남자가 누군가와 연애를 생각한다면 이런 생활 반경은 매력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새로운 매력 있는 것들을 찾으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여성과 함께하고 싶기 때문이죠. 남성이 당신에게 볼링, 캠핑 등 다른 무언가를 하였다고 이야기한다거나 새로운 맛집을 발견했다고 말한다면 당신과 함께 가고 싶어서 찾은 것들이랍니다. 13번째, 구체적인 시간 약속을 잡는다. 새로운 것을 찾은 뒤 당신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다면 당신에게 호감 있는 남자라면 함께 하자고 이야기할 거예요. 이때 다음에 기회 되면 같이 해요 같은 두리뭉실한 말이 아니라 언제 시간 돼요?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여자는 남자의 머리 꼭대기 있다는 말이 있죠. 그만큼 여자들이 남자보다 눈치가 빠르다는 소리예요. 남자들이 당신에게 하는 행동이 호감이 있어서 나온 행동인지 아닌지 구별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하고 느껴보세요. 당신에게 호감 있는 남자라면 어떤 식으로든 티를 냈을 겁니다. 지금까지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보내는 강력한 호감 신호 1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남자가 관심 있는 여자에게 보내는 강력한 호감 신호 13가지. 첫 번째, 선톡을 자주 한다. 두 번째, 카톡에 질문이 많다. 세 번째, 카톡 메시지가 3줄 이상이다. 네 번째, 카톡으로 셀카 인증샷을 자주 보낸다. 다섯 번째, 이야기를 많이 한다. 여섯 번째, 여자를 변호해준다. 일곱 번째, 아이 컨택을 잘하지 못한다. 여덟 번째, 사귀는 사이가 아닌데 삐진다. 아홉 번째, 이상형을 물어본다. 열 번째, 자신의 능력을 어필한다. 11번째, 다른 남자들과 다르다는 것을 은근히 어필한다. 12번째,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한다. 13번째, 구체적인 시간 약속을 잡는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